자, 안녕하세요. 골프닥터 남사부입니다. 자, 드라이버. 많은 분들이 아이언을 설명하고 나면 꼭 드라이버는, 예? 드라이브도 똑같아요. 이렇기 때문에 바로 드라이브를 다시 설명드릴게요. 아, 방금 아이언처럼 드라이브를 치면 어때? 아이언이 잘 맞는 분은 분명히 드라이브를 아이언처럼 친다고. 그러니까 드라이브가 안 맞게 돼 있다고. 예, 드라이브는 틀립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오늘 정말 드라이브를 잘 치는 방법 중에 한 가지, 드라이브를 하늘로 쳐라. 드라이브를. 아이언은 떨어지는 시점에, 자, 높은 데서 우리가 노턴으로, 예, 만세를 해서 높은 데서 떨어졌다면, 바운스가 떨어졌다면은 드라이브는 어때? 이래 치면은, 자, 높은 데서 제가 떨어뜨려 볼게요. 드라이브를 탕 이래 떨어뜨리면 공이 찍혀버려요. 그 공이 어디로 갈지 모릅니다. 자, 드라이브 이래 치면 어떻게 돼요? 안 되겠죠. 당연히 만세해서 탕 이래 찍어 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그럼 드라이브는 생각을 바꿔서 하늘로 쳐보는 거예요. 하늘. 하늘에는 오비가 없다. 하늘에는 해저드도 없다. 하늘에는 벙커도 없다. 그죠? 페어웨이를 딱 보면 어때? 해저드 보이고 벙커 보이고, 예? 오비 보이고, 예? 막 이렇게 굴곡도 져 있고 경사도 있고, 그러니까 어디로 보낼 데가 없는 거예요. 저는 하늘 보고 티샷합니다. 그래서 하늘에 점을 찍는 거예요. 하늘에 점을 찍고, 자, 하늘로 보내려면 어때? 자, 백스윙을 해서 만세를 해서 하늘로 보내려면은 이 오른쪽 어깨가 낮게 돌아야 된다. 무조건. 예. 자, 오른쪽 어깨를 제가 강하게 좀 낮게 하늘로, 하늘로, 하늘로 이렇게 보내보는 게 하늘로. 자, 내가 손에 공을 던졌다. 공에 공을 잡고 이렇게 던질 때 언더드로우로 봐봐요. 언더드로우는 뭐예요? 밑에서 위로, 밑에서 위로 이렇게 던지듯이, 자, 이렇게 오른쪽 어깨를 좀 낮게 가져오는 거예요. 낮게 이렇게 하늘로 던져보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올라가는 시점에 어퍼 블로우로 맞겠죠, 그죠? 자, 제가 하늘로 이 공을 한번 쳐 올려 볼게요. 하늘로 빵 이렇게 하늘로, 예? 이렇게. 그러면은 축이 봐봐요. 오른쪽 어깨가 낮고 백스윙이 낮아서 이 축이 공 뒤에 남아있고, 채가 이렇게 올라가는 시점에 올라가는 시점에 맞으면 어때요? 공이 뜨겠죠, 그죠? 이렇게. 자, 백스윙 똑같아요. 만세 하늘로. 자, 오른쪽 어깨 좀 낮게. 자, 이게 어려우니까 어때요? 제가 노턴 스윙의 어드레스 중요하다 그랬죠. 정수리가 이쪽에, 하늘이 열두 시면은 열한 시 쪽에 턱선하고 척추가 비스듬히, 자, 이렇게 맞춰 놓으면은, 맞추는 이유는 뭐예요? 그대로 갔다가 그대로 들어오면은 이 공이 하늘로 가는 거예요. 이 경사에 맞춰갖고. 그래서 어드레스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어드레스가 교정이 안 되는 분은 드라이브를 하늘로 쳐라. 저처럼 훈련이 돼서 어드레스를 아예 맞춰 놓으면 어때? 이 어드레스대로 들어서 땅 치면은 이 하늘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어퍼 블로우 들어오는 거예요. 그게 안 되는 분은 허리를 쓰고 오른쪽 어깨를 좀 남겨서라도 어퍼 블로우로 한번 쳐보세요. 하늘로. 자, 이거를 실제로 필드로 가면은 하늘에 점을 찍어보세요. 하늘에. 자, 여기서 저 중간 철탑으로, 중간 철탑에 한 중상 쪽으로 하늘에 점을 찍고 거기에 셋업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하늘 보고 쳐 올리는 거예요. 하늘 보고. 만세. 이렇게. 예, 하늘 보고 쳐 올리는 거예요. 어때요? 그러면 축도 잡히고 오른쪽 게 남아서 이쪽 팔로스루가 이렇게 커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어퍼 블로우로 하늘로 가는 거예요. 그 드라이브가 상탄이 자꾸 찍히고 오픈되고 닫히는 사람은 하늘로 못 치는 거예요. 이 올라가는 시점에 안 맞고 있다는 거예요. 페이스면이 올라가는 시점에 맞아야 된다. 예, 오늘 드라이브는 어, 이거를 올라가면서 맞으면 어때? 처음에 좀 오픈되겠죠? 예, 틀림없이 오픈됩니다. 근데 그게 과정이라 생각하고 계속 연습을 해서 제가 방법을 일러드리면은, 이렇게 노하우를 일러드리면은 계속 반복 연습하셔갖고 본인 걸로 만드셔야 돼요. 그리고 질문하시고 제가 아는 만큼 또 답을 해드릴게요. 아셨죠? 예, 고맙습니다.